귀훈이 묻고 영탁이 답하다 제2부입니다.
대표님은 그 인간에 대해서 굉장히 과학적이고 섬세하게 관심이 많으신가 봐요. 그런 행동,
과학적인 건 아니고요. 관심 갖고.
어떻게 구체적으로 사람들이 행동하는지.
그게 이제 리더십이나 저 리더십 굉장히 관심이 많고, 경영자는 사람의 아까 그래서 사람이 사람
네. 저는 그냥 뭉뚱그려서 감으로 가는 거고, 네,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과학적이고 체계적이고.
하여간 과학적인 아니고요. 과학적인 실험해보고 뭐 검증하고 이런 절차가 들어가야 되니까 과학적인 아닌데 관심을 갖고, 근데 사람에 관심 없으면 경영자나 리더가 될 수가 없으니까 인터뷰 기사, 그 다음에 어떤 자서전과 그 사람에 대한 평전 이런 거는 굉장히 많이 봅니다. 굉장히 많이 봅니다. 우리가 되게 사회적으로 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바뀌어야 될 요소들이 되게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위인전하고 어떤 세계 명작 소설에 관한 거예요. 예를 들면 돈키호테 읽어보셨어요?
아니 그냥 <laughs> Summary.
어렸을 때 100페이지짜리 있잖아요.
네.
돈키호테는 소설이 900페이지짜리 두 권이에요.
맞아요.
완전 소설이.
네, 그게
그걸 아마 전체 읽어본 사람 한국에서 한 100명도 안 될 것 같아요.
읽다 말죠 다.
근데 소설이 그렇게 돼 있는지도 몰라요. 그리고 그게 57개 그 각각 다른 이 에피소드나 일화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도 모르고 1편 2편 완전히 다른 것도 모르고. 근데 우리가 아는 돈키호테는 돈키호테가 풍차한테 부딪힌 이것만 알거든요.
네.
장발장은 이 촛대 훔치는 것만 알아요. 그거는 시작인데 그게 이제 왜 그렇게 됐냐면 일본이 이제 명치유신하고 개화가 되면서 세계 명작 이런 것들을 번역을 하는데 일본 출판사에서 이 문고로 100페이지짜리, 200페이지짜리를 그런 걸 만들어 그걸 다 그것만 이렇게 사람들한테 그 앞에만 이렇게 해가지고 다 했는데 그걸 일본 걸 갖다 한국에서 번역해가지고 한국에도 그렇게 뭐 장발장, 돈키호테 이런 소설도 다 그렇게 번역됐는데 어렸을 때 그걸 읽은 사람은 자기가 돈키호테 읽었다고 생각하고 자기가 장발장을 안다고 생각해요.
네.
그러고 나서 어른 돼서 안 읽거든요. 근데 그거는 진짜 그야말로 1%도 안 되는 도입부에 불과한 건데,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위인들은 다 연구를 해야 되잖아요.
네.
나폴레옹, 뭐 에디슨 이런 사람들을 다 그렇게 읽어요, 초등학교 때.
네.
완전히 그냥 뭐 내 사전에 불가능 없다 이거 <laughs> 하나 알고
맞아요, 맞아요.
에디슨이 그 헛강에서 달걀 날라 뭐 이런 것만 알고 그러니까 진짜로 모르는 거죠.
네.
근데 에디슨을 제대로 알고 나폴레옹을 제대로 알면 어마어마한 인생에 도움이 될 텐데.
네. 네. 그 말 되게 맞습니다. 제가 위인전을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 위인전 엄청 많이 읽었어요. 근데 이게 커서 제가 느낀 게 되게 악영향을 받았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굉장히 그건 나쁜 것 같아요.
예. 그게 뭐냐면 그 되게 단순화시킨 스토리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이 여러 면이 되게 입체적으로 있는데, 네, 그렇죠.
그것도 아주 일부만 자극적인 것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드라마틱해요.
조미료 같은. 네.
그래서 아, 그러면 나도 인생이 이렇게 드라마틱할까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요.
아, 달라요.
그래서 야, 내가 위인전을 잘못 읽었다. 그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테슬라하고 에디슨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지, 뭐 헨리 포드하고 에디슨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 건지, 에디슨이 GE라는 회사를 어떻게 만들었고, 뭐 그때 당시에 뭐 금융 쪽, 뭐 산업 쪽 이런 것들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이런 것들을 정말 위인전 제대로 읽으면 읽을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 한 개도 지금 모르고, 그래서 성인들 대상으로 위인전 읽기, 뭐 명작 소설 읽기 이런 걸 해야 돼요.
그렇죠. 되게 되게 좋은데요.
그걸 제대로 읽으면 어마어마한 인생에 사람도 알게 되고 인류 역사도 알게 되고 너무 많은 걸 알게 되는데, 그래서 제가 나폴레옹 평전을 1500페이지짜리를 사놓고 <laughs> 지금 못 읽고 있는데,
휴넷의 출판사가 있어요.
저희는 있는데 주력은 아니라서, 나중에
되게 히트칠 것 같아요.
좀 사회공헌 정도 할 수 있을 때 되면 그런 거 집중적으로 하는 거 괜찮아요. 성인 대상으로.
아니, 그 인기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책을 읽는 사람들의 비중이 점점 최소화되고 있는데, 문제는 책을 읽지 않으면 뇌부터 퇴화가 되기 시작해요. 뇌부터. 그래서 점점 많은 사람들이 퇴화되고 있고요. 그 월리라는 영화 보셨어요, 혹시?
네.
월리? 그러니까 마지막 장면 기억나세요?
<laughs> 그럼 아니요.
마지막 장면에 지구가 다 망했다가 우주선을 타고 지구를 탈출했다가 한참 있다가 다시 지구로 복귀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거기에 상징적인 장면이 나와요.
쓰레기. 네. 네.
그 사람들이 우주선에만 있기 때문에 다리가 퇴화해가지고 다리가 짧아져서
네.
지금 우리 뇌가 그렇게 바뀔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그 책을 안 읽기 때문에.
그 진짜 읽기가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점점 더 이렇게 해서 옛날에 엘빈 토플러가 정보 divide라고 그래가지고 정보를 가진 사람과 가지지 않은 사람 나뉘고 정보를 가진 사람 세상을 지배한다 했는데, 지금은 확실하게 book divide 되고 있어요.
이런, 네, 짧은 것들 보다 보면.
책을 읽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드는데 이 줄어든 사람이 세상을 다 지배하는 세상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책을 읽지 않았을 때 이 뇌가 쪼그라들면서 인류가 얼마나 퇴화돼서 이게 퇴화되거든요. 계속해서. 그래서 유전 영향이 미쳐 퇴화되는데, 그래서 저는 책 읽는 게 너무 중요하다 생각해서 저희 직원들 내년부터는 1년에, 지금은 리더들만 한 달 한 권씩 책 나눠주거든요. 근데 내년부터는 500명 전부 다 한 달 한 권씩 책 나눠주기로 하고, 그다음에 우리가 휴넷 CEO를 지금 굉장히 크게 지금 사업을 준비하고 있는데, 거기서도 책 관련된 사업을 좀 크게 하려고 해요. 책은 진짜 너무 중요한데.
월수는 풀타임으로 그러러 가려고 해요. 월수. 그래서 이제 정례적인 회의는 많지 않은데 나머지 시간은 직원들하고 커뮤니케이션을 계속 해야 돼. 커뮤니케이션 시간을 2배로 늘려야 되겠다. 왜냐하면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조직에 이게 침투되는 게 굉장히 잘 안 돼요. 그래서 요즘은 이제 임원회의 TMT하고 그런 주요 회의하면 그걸 전부 다 공유를 다 직원들한테 전부 하거든요. 직원들이 이제 거기서 제가 한 얘기를 중심으로 이제 공유를 많이 하니까 직원들의 이해도가 되게 높아지고 있는데, 어쨌든지 월수는 풀타임으로 직원들하고 커뮤니케이션 해야 되겠다는 생각하고 있고.
커뮤니케이션 방법은 어떤 방법?
뭐 모든 수단을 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회의도 하고 팀하고 뭐 점심도 먹고 1대1로도 만나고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커뮤니케이션, 뭐 커뮤니케이션의 월수는 풀로 써야 돼. 사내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화목은 혼자 생각하고 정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금요일 날은 좀 약간 여유 있게 하면서 외부 사람들 만나면서 좀 다음 주 정리하고 하는 좀 약간 여유 있는 시간. 그 토요일에 일 안 하려고요.
일하는 건 뭐예요?
책 읽어요. 토요일은 책 읽고 일요일은 쉬고. 그렇게 그게 황금 시간인 거를 계속 해보면서 그게 4대 4대 2로 쓰는 게 가장 좋다. 그래서 이제 아까 10월 초에 나가서 10월 15일 날 들어오면 그때부터는 그렇게 하려고요.
남자들은 그 자연인이, 아, 그거 모르시죠? 이렇게 훌훌 벗어 던지고 그냥 좀 편안하게 살고 싶다? 그러니까 그 무인도에 가서, 그러니까 오지 가서 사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사는 사람들을 찾아다니는 프로그램. 남자들이 거기에 굉장히 열광한다 그러더라고요. 아무래도 사회에서 계속 살아남아야 되는 그 부담감이 있어서 그것이 벗어 던지고 혼자 저렇게 산에 가서 살고 싶다. 대표님은 그런 생각하신 적은 없어요?
저는 저 인생, 제가 이제 내일 모레 환갑이라서 <laughs> 요즘 이제 사실은 그 미래 자서전을 하나 쓰려고 그래요. 그래서 환갑 되기 전에 준비 하나 해서 나눠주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저는 100살까지 일할 거예요. 100살까지.
100살까지.
그러고 20년은 쉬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100살까지 하고 20년
20년 쉬면 120살까지 살려고 준비하고.
아유, 충분히 가능한 얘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이번에 쓰려고 하는 책은 그 40년 계획을 중심으로 쓰면서 과거를 회고하면서 주제별로 과거 회고해서 하면서 미래 연결되는 그 주제를 해가지고.
근데 이거 좀 진지한 질문인데요. 나는 100살까지 하고 나머지 20년은 놀겠다. 근데 사람 목숨이 제 계획대로 안 되는 거잖아요. 계획대로. 그러니까 100살을 뭐 예를 들면 80에 이제 하늘나라로 가게 됐어.
그럼 20년을 못 쓴 거잖아요. 아쉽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100살을 살기 위해서
네.
실제 준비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건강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막 병원에 누워서 사는 거 의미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게 사실 별거 아니에요. 좋은 생각 가지고 좋은 일 하면서 좋은 거 먹고 좋은 운동하고 잠 잘 자고 좋은 사람 만나고 그러면요 이게 차이가 많이 나요. 제가 이번에 내 뇌 이제 MRI 건강 검사해봤더니 47세더라고요, 뇌가.
내가요?
네.
13년
네, 10, 10, 한 2년 뭐 이렇게 점점 건데 그래서 저 먹는 것도 봤잖아요. <laughs> 되게 건강하게 먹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게 이제 억지로 그런 게 아니라 그 하루 2만 보 걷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100살을 살기, 100살에 맞춰서 일을 하려면 건강하게 해야 되고 그러려면 잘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뭐 욕심만 부리고 가치를 창출하지 못하면은 자리에서 내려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100살까지 건강하게 일할 수 있도록 매일매일 실천하는 게 중요한 거고요. 한 가지 더는 그렇게 한다는 건 아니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거는 그렇게 하면서 내일 죽어도 될 만큼 준비하면서 살아야 되겠죠. 내일 죽어도 여한이 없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뭐 하나는 100살까지 준비하고 하나는 내일 죽어도 괜찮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괜찮겠어요.
난 그 말에 100% 동감.
이거 <laughs> 개인적인 건데요. 저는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이때까지 열심히 살았다.
네.
지금부터는 완전하게 한번 노는 시간을 가져야 되는 거 아니야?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까? 그런 시간이 없이 계속 일하다가 뭐 일하는 거에 나쁘진 않아요. 일하는 것도 되게 좋은 점이 많고 또 일을 통해서 이렇게 좋은 뭐 분들하고 만날 수도 있고 좋은 후배들하고 이것도 너무 좋지만 이때까지 이제 50년을 그렇게 일했으니까 후회하지 않는 인생을 위해서 지금부터는 완전히 노는 데만 한번 몰두하는 시간을 갖는 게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까 하는 고민을 제가 많이 하거든요.
그 두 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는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오래 살 거고요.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가 제가 어렸을 때 계속 편찮으셨어요. 계속 편찮으셨는데 저하고 아버지가 딱 30살 차이 나는데 아버지가 환갑 되셨을 때 그때 서울에서는 환갑 잔치를 거의 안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저만 돈을 형제들 중에 저만 돈을 벌고 있어가지고 아버지 저 서울 가보니까 환갑잔치는 요즘 거의 안 하던데 아버지 그 칠순잔치로 하면 어떨까요? 내가 이제 그랬더니 아버지가 거의 저희 아버지 화를 안 내시는데 굉장히 섭섭해 하시면서 내가 어떻게 어떻게 내가 칠순까지 살겠냐.
환갑 안 해준다고?
근데 갑자기 너무 이제 후회가 되는 거야. 그 말을 꺼낸 게.
네.
왜냐하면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아버지 항상 거의 누워 계셨는데 나중에 이제 다시 살아갖고 생활 하셨는데 아버지가 한 20년 동안 막 누워 계셨던 것에 대한 거를 제 생각을 못 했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는 언제든지 일찍 돌아가셨다 생각했는데 지금 이제 거의 90 다 됐는데 <laughs> 정작에 살아계세요.
이귀훈이 묻고 조영탁이 대답하다 제2부 마치겠습니다. 제3부 기대해 주십시오. 권대욱TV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